안녕하세요. 과학쉽다입니다. 오늘도 채널을 방문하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자주 관찰되는 곤충에 대하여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곤충은 지구상에서 가장 다양한 동물종입니다. 약 백만 종 이상의 곤충이 있으며 이는 지구에 살고 있는 생물 중 사십팔 퍼센트 정도 차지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많은 생물학자들은 지구의 주인이 인간이 아닌 곤충이라고 주장합니다. 곤충의 총 질량은 인류의 총 질량보다 작게는 열일곱 배, 많게는 백 배 이상으로 추정되기 때문입니다. 추가로 인류가 먹는 식량의 약 칠십오 퍼센트가 곤충의 수분에 의해 만들어진다고 하니 곤충에 의존하지 않는 육상 생태계나 민물 생태계는 상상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 세계의 주인은 결코 우리가 아니라 곤충이 오랜 세월 동안 조성하고 유지해온 지구에 우리가 나중에 등장한 존재일 뿐이라는 주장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우리는 곤충과 더불어 살아가야 하는 존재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약 사억 사천만 년 전 식물들이 육지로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육상 생태계의 기초가 마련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무렵 바다에 살던 절지동물 중 일부가 육지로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이들이 바로 오늘날 곤충의 조상이라고 여겨집니다. 곤충의 조상으로 예상되는 생물은 오늘날의 톡톡이나 좀벌레와 비슷한 모습이었을 것으로 추정되며 최초의 곤충 화석으로 알려진 리니오그나타 히르스티는 약 사억 칠백만 년에서 삼억 구천육백만 년 전에 살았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곤충의 몸은 머리, 가슴, 배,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머리 부분에서 다른 동물과 비교했을 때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은 눈과 더듬이입니다. 곤충의 눈은 다른 동물들과는 다른 특이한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작은 눈들이 모여 만들어진 복잡한 겹눈은 넓은 시야를 제공하고 빛의 미세한 변화까지 감지할 수 있으며 작은 움직임도 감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자이크와 같은 형태로 사물을 보기 때문에 선명하게 볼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머리 윗부분에 돋아나 있는 한 쌍의 더듬이는 냄새를 맡고 주변의 공기 진동을 감지하는 등 감각기관의 역할을 합니다. 일부 곤충은 미세한 화학 신호인 페로몬을 통해 멀리 떨어진 짝을 찾기도 합니다. 이러한 감각의 발달은 곤충이 생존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가슴 부분은 이동을 위한 신체 기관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곤충은 가슴에 여섯 개의 다리와 두 쌍의 얇은 막과 같은 형태의 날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는 한 쌍의 날개가 두꺼운 껍질로 진화했고 날개가 없거나 한 쌍의 날개만 가진 곤충도 존재합니다. 곤충 진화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은 바로 날개의 등장입니다.
데본기 후기에서 석탄기 초기에 일부 곤충의 조상들에게 날개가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날개는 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이동 능력을 제공했으며 지구의 생물이 바다와 육지를 넘어 하늘까지 생존의 무대로 삼을 수 있게 된 혁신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는 곤충의 신체 중 가장 큰 부분으로 생존에 필요한 대부분의 내부기관이 이곳에 있습니다. 호흡을 위한 기몸, 번식과 관련된 생식기관, 알을 낳는 산란관 등이 배 부분에 위치해 있습니다. 곤충의 진화는 경이로운 여정이었습니다. 그들은 생존을 위해 다양한 형태로 진화했으며 애벌레와 성충으로 형태가 완전히 달라지는 완전 변태를 통해 생존율을 높였습니다. 애벌레는 빠르게 영양을 섭취하며 성장하고 성충이 되면 날아다니며 짝을 찾아 번식에 집중합니다. 애벌레, 번데기, 성충의 단계를 거치는 완전 변태는 애벌레와 성충이 다른 먹이를 섭취함으로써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경쟁하는 현상을 피해 생존력을 높인 중요한 생존 전략입니다. 곤충은 다른 동물들과 비교해 뛰어난 생존 능력을 자랑합니다. 작은 몸집과 빠른 번식 속도는 곤충을 환경 변화에 강하게 만듭니다. 또한 날개를 이용한 비행은 포식자로부터 도망치거나 먼 거리를 이동해 새로운 서식지를 찾는 데 매우 유리합니다. 일부 곤충은 환경에 따라 색을 바꾸는 위장 능력이나 독성을 활용해 자신을 보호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특징은 인류가 해충을 박멸하기 위해 시도한 여러 방법을 번번이 무력화시켰습니다. 곤충은 특이하고 극한 환경에서도 놀라운 적응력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사막에 사는 딱정벌레는 몸 표면에 이슬을 모아 물을 섭취하고 남극의 곤충은 체내에 동결방지 물질을 생성해 혹한 속에서도 살아남습니다. 또한 깊은 동굴이나 고산지대처럼 빛이 거의 없는 환경에서도 촉각과 후각만을 이용해 주변을 탐색하며 생존하는 곤충들도 있습니다. 곤충의 사회적 행동은 매우 정교하고 조직적입니다. 개미나 벌과 같은 사회성 곤충은 철저한 계급 구조 속에서 협력하며 살아갑니다. 여왕개미는 알을 낳고 일개미들은 식량을 모으며 집을 방어하는 등 각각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협력 시스템은 곤충이 매우 효율적으로 자원을 활용하고 위험을 분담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합니다. 곤충은 미래의 식량 자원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식량난과 환경 문제가 심각해지면서 곤충은 지속 가능한 단백질 공급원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곤충은 사육이 쉽고 온실가스를 적게 배출하며 물과 사료의 소모량도 매우 적습니다. 이미 일부 국가에서는 메뚜기나 귀뚜라미 같은 곤충을 식재료로 활용하고 있으며 곤충 단백질바 또는 가루로 만든 분말 형태의 제품도 출시되고 있습니다. 또한 곤충은 재활용과 생태계 유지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분해 곤충은 죽은 동식물을 분해해 토양에 영양분을 돌려주고 수분 곤충은 꽃가루를 옮겨 식물의 번식을 도와줍니다. 만약 곤충이 사라지면 생태계는 심각한 타격을 입게 될 것입니다. 곤충은 단순히 작고 하찮은 생명체가 아닙니다. 그들은 지구 생태계의 중요한 일부로서 우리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며 미래의 식량 문제 해결의 열쇠가 될 수도 있는 존재입니다. 곤충의 세계는 경이롭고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이 작은 생명체들이 펼쳐내는 거대한 이야기를 앞으로도 함께 탐험해 보시길 바랍니다.